오늘은 우리 안선희 집사님이 <clears throat> 대표 기도를 하는데, 저도 이제 그 결혼식에 아마 그 대표 기도를 좀 해달라고 목사니까 저는 그걸 <laughs> 처갓집 그 장로님이 했으면 좋겠는데 저보고 하라니까 계속 부담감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기도하면서도 저도 이렇게 안선희 집사님만큼만 기도했으면 <laughs> 이게 대표 기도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저도 저 안선희 집사님만큼만 좀 대표 기도할 수 있게 해달라고 <laughs> 그 많은 사람들 왔는데 걱정이 돼가지고 기도를 했습니다. 오늘은 저, 어, 시편 뭐 많이 했죠. 제가 설교를, 설교를 많이 했는데 시편 그, 어, 백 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에, 감사하자. 그래서 특별히 우리가 내일은 추석이잖아요. 추석은 우리 성경에는, 어, 추수감사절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이스라엘에서는, 에, 그 추수감사절로 지키고 또 미국도 추수감사절로 지키고 우리는 그 추석으로, 어, 지키잖아요. 한 해의 농사를 잘 되게 해줬다고 이제 조상신에게 감사하는 게 추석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 우리가 이 감사하는 거, 하나님이 기뻐하는 절기는 감사의 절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감사를 그렇게 기뻐하셔요. 그래서 탈무드에 보니까 세상에 가장 현명한 사람은 배우는 사람이요, 세상에서 제일 강한 사람은 자기를 이기는 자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이다. 이 탈무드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존 헨리 박사는 무슨 얘기를 하느냐? 감사는 최고의 앙, 아하, 항암제요, 해독제요, 방부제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절기를 주셔서 무엇을 회복하기를 원하시느냐? 우리가 감사가 회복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오십 편에도 보게 되면은 하나님을 잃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가 없으리라. 그러면서 뭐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가 잊어버리게 되면은 바로 우리가 이 찢어지게 되는데 건질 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이 감사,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것이 우리가 이제 삶 속의 모든 것에서 감사하게 되면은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렇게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구원, 축복을 갖다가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데살로니가 오 장 어, 보면 하나님의 소원이 뭡니까? 우리가 자식들에게 에, 소원이 있잖아요. 자식들에게 소원이 뭡니까? 자식들이 행복하게 사는 게 부모의 소원이잖아요. 우리 하나님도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소원이 있는데 무슨 소원을 가지고 있느냐? 항상 기뻐하라는 거. 할렐루야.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하나님은 즐거워하는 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쉬지 말고 기도해라. 이건 하나님과 계속 교통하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은 계속 나를 나와 교통하기를 원하시, 대화 나누시기를 원하시거든요. 제가 아는 우리 그 조용산 목사라고 친한 친구가 있는데 그 둘째 아들은 지금 애를 벌써 두, 둘 낳았는데도 그 아들이 그렇게 효자라고 자랑을 해요. 걔는 그 의사인데도 일주일에 다섯 번은 전화를 합니다. 집에다가. 매일 저녁 때만 되면 그 아들이 전화가, 큰 아들은 안 그러는데 둘째 아들은 그래서 소소한 얘기, 엄마 아빠 어떻게 거의 일주일에 다섯 번을 부산에서 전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 하나님은 우리가 함께하기를, 같이 대화 나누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합니까? 범사에 모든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좋은 일이 있어도 감사하고 또 나쁜 일이 있어도 또 감사하게 되면은 하나님은 그걸 통해서 우리에게 더 큰 축복을 주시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좋은 일이 있어서 감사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고 나쁜 일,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도 우리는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오십사 편 보면은 그 유명한 다윗이 엄청난 어려움을 당하거든요. 많은 배신을 당합니다. 도망가 숨어 있는데 다시 또 자기 저기 한데 하는데 또 십광야에서 또, 또 배신을 당하고, 이제는 그 사울왕이 몰려와서 삼천의 군사를 가지고 몰려와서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할 때에 이분이 생각한 게 뭡니까? 우리 낙헌제 드리자. 그래서 거기는 몇백 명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가지고 있는 거 도망다니게 되는데 무슨 뭐 예물이 있겠어요. 그런데 가지고 있는 것을 털어서 뭐 하느냐? 낙헌제를 드리잖아요. 여러분, 이 낙헌제라고 하는 거 여러분 항상 얘기했지만은 낙헌제는 우리 집에서 너무 너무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면서 제사 드리는 게 낙헌제거든요. 그런데 지금 뭐 낙헌제 드릴 그렇게 하나님 잘 섬기는데 숨었는데 또 밀고돼서 도망가고 또 같은 이렇게 친척과 같은 자기 저기 했는데 또 밀고를 당하고 나중에는 광야에서 몰려, 광야는 뭐 피할 데도 없잖아요. 그래서 삼천의 사울 군대가 죽이려고 몰려오는데 숨을 데도 없는 데서 거기서 낙헌제를 드리는 거예요. 그랬을 때에 이 하나님께서 그 낙헌제를 보시고 역사하시잖아요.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삼천 군사를 갖고 있는데 저 뒤에서 적고 블레셋의 군대들이 몰려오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혼비박산에서 사울 군대와 사울왕이 도망가 버리잖아요. 이렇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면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축복해 주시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럼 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무조건 감사하라는 게 아니잖아요. 감사하는 것은 뭐냐? 죄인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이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기 때문에, 우리의 부모가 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 시편 우리가 백 편에 보면은 삼 절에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가 우리를 지으심이요 그러잖아요.
바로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만세전에 우리를 택하셔서 사랑 안에서 거룩하게 하시고 그 미쁘신 뜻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분이 누구시냐? 이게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을 무엇라고 부르느냐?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느니라. 우리 하나님을 갖다가 우리는 무엇으로 로마서 사도 바울은 얘기하느냐? 아빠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아빠 아버지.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우리가 아빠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우리가 어렸을 때는 아빠 아빠 그러잖아요. 그건 엄청 친근한 거예요. 나중에 이제 나이가 들면 아버지라고 그러는데, 그만큼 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외아들을 갖다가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하시고 우리 죄인 된 우리들을 갖다가 바로 예수님의 그 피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아빠라고, 하나님이 아빠라고 불러주시는 분이 누구냐? 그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애 낳은 엄마가 구약에 보면은 혹시 자식을 잊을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잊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여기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난다 할지라도 그 죽음이 끝나는 가운데에 우리는 그 사랑하는 아빠 되시는 하나님께 안기는, 천국에 올라가서 그 아빠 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이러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뭡니까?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어려울 때 아빠라고 말하면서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될 때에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치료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는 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느냐? 우리의 보호자가 되신다는 거예요. 오늘 삼 절 보시기 바랍니다. 중간에 그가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뭐라고요? 양이로다. 우리가 시편 이십삼 편을 통해서 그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우리가 하나님은 목자시고 우리는 양이시라는 거예요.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사 절 보니까 내가 사망의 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냐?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켜주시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제가 옛날에 가끔 얘기하잖아요. 그, 그 신문에 옛날 국민일보 볼 때 그 간증을 보고 내가 가슴이 너무나 울컥하더라고요. 아기를 못 낳는 집사 그 부부가 아이를 입양했는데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이제 돌, 돌도 안 된 아이를 입양해가지고 키우는데 나중에 보니까 걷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 간증을 읽으면서 가슴이 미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 이 아이를 내가, 내가 보호자니까 그래가지고 자기 집을 팔아가지고 셋방살이 하면서 그 아이들을, 그 아이를 수술시키시더라고요. 그래서 수술을 했는데 아직도 못 걸으니까 또 이 차 수술을 하는데 이분이 대기업에 들어가시는데 회사를 갔다가 그 아이 수술을 시키기 위해서 회사를 그만둡니다. 다른 중소, 그래서 그 퇴직금 나온 걸 가지고 또 이 차 수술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부인 되시는 분이 식당을 하는데 이제 삼 차 수술을 이제 하는데 이제 그러면 걸을 수가 있다고 하는, 발을 뛸 수 있다고 해서 삼 차 수술을 하는데 그때 그 식당을 부인이 하고 있었는데 그 식당을 갖다가 이제 자기 친구가 지금 종업원으로 있는데 그 식당을 이제 그 종업원 친구한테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순서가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같이 식당하는 그 친구가 사장이 되고 그분은 종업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돈을 가지고 삼 차 수술을 하더라고요. 그 부부가 사진에 나와 있는데 그 아이를 붙들고 자기의 소원은 뭐냐고 하면은 이번에 수술해가지고 걷는 게 소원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 걱정 없어요. 집 팔아서 그 자기 피 하나도 안 생겼잖아요. 단지 자기가 입양했기 때문에 자기가 보호자가 되니까 집 팔아서 좋은 남편 대기업 나오는 거 거기 그만두고 거기에 나오는 그 퇴직금 또 그걸로 수술비하고 이제 나머지 부인이 갖고 있는 그 엄마가 갖고 있는 그 식당 잘 되는 식당을 갖다가 그 자기 친구가 사장이 되고 자기는 이제 종업원으로 하면서도 두 분이 그렇게 행복해 하더라고요. 내가 이 아이가 걷기만 하면 자기는 이번 수술에 걷기만 하면 아무 소원이 없다. 이게 뭡니까? 이게 바로 보호자라는 거. 그 집사님 보면서 감동이 되더라고요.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신가? 바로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지금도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보호자가 되셔서 여러분과 성령님으로 여러분하고 함께 하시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는 성령으로, 그래서 우리가 성령이 충만하게 되면은 보호자가 되셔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옛날에 그 세미나 할 때 어느 합동 측에 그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옛날에는요, 합동이나 이 통합 측에서는 순복음을 이단으로 생각을 했어요. 교리 때문에. 그래서 그런데도 조용기 목사님은 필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는 막 성도가 한 오십만 되고 여의도에서 집회하려면 조용기 목사님을 못 모-, 안 모시면 집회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 순복음 교회에서는 얼마나 이 성도들이 열성인지, 순복음 저도 그래가지고 옛날에 신학교 때 좀 거기 갔다니까요. 거기 순복음 그 집사님이신데 사모님이 이제 신학하시는데 그 집사인데도 자기가 여기 여, 여의도 집회에 한 이십 명 했기 때문에 이십 명을 데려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신학생들한테 차비 주고, 그래서 저도 오만 원인가 얼마 꽤 돈만 안 주면서 다 자기 돈, 그 여의도에서 주는 게 아니라 자기 돈 다 줘서 그 차 준비해가지고 그 여의도 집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세우긴 싫어도 이 기독교에서 박, 그, 어, 조용기 목사님을 강사로 세우거든요. 그리고 막 그때는 백만이 몰리고 그랬잖아요. 오십만, 백만이 막 새벽 예배, 새벽 기도에 몰리는데 그 목사님이 훌륭한 목사님인데 조용기 목사님을 되게 우습게 생각했대. 교만하게 생각하고 저거는 완전히 뭐 종교 뭐라고 그랬는데 바로 옆에 앉았더라고요. 어, 그런데 그분이 계속 기도하는데 들을 보니까 조용기 목사님이 설교하기 전에 무슨 하냐나 뭐냐, 그러니까 성령님을 그렇게 의지하더라는 거예요. 성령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성령님이 저를 도구로 써가지고 이 집회에 은혜 받게 해주시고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성령께서 막 인도해달라고 아, 설교하는데 그렇게 성령님을 의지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그때 아, 저 양반이 교만한 사람이 아니구나. 저렇게 철저하게 성령님을 의지하는구나. 그러면서부터 그 목사님이 그 훌륭하신 뭐 이름 있는 에, 목사님이신데 에, 합동 측의 훌륭한 목사님이신데 그때부터 자기는 조용기 목사를 절대 욕하지 않았다, 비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자기는 철저하게 낮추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성령께서 도구로 사용하시고 성령께서 말씀하시라고 그러니까 그때서부터 자기가 은혜를 받았다고 해요. 여러분, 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느냐? 바로 성령께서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기 때문에 어떠한 순간 속에서도 성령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 해주시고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죽음의 순간에도 성령님은 나와 함께 해주셔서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는 그러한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는 두려운 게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잖아요. 성령께서 보호자가 되셔서 나를 손, 손잡아 주시고 나와 함께 해주시는 거예요.
아멘.
오늘 이런 예화가 있더라고요. 그 어느 날 그 예수님하고 같이 섰다는 거예요. 그 성도가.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인생 여로를 보니까 항상 하나님이 예수님이 함께 해주시더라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항상 어려울 때 보니까 자기 혼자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물어봤다는 거예요. 아니, 좋을 때는 항상 예수님이 함께 해주시는데, 성령으로 함께 해주시는데 왜 내가 어려울 때 함께 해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랬더니 성령님이 그러시더라는 거예요. 그때는 내가 너를 안고 있었다. 업고 있었다. 이렇게 우리 성령님은 언제나 더 어려운 때, 힘들 때에 더 함께 해주시는 그런 분이 여러분들 하나님이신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가 감사하면은 하나님께서 기적을 일으켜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백 편 우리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 절, 사 절 보면 에, 뭐 같이 읽을까요? 시작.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면 어떤 역사가 나타나느냐? 감사는 뭡니까? 바로 예, 우리가 예물을 드리고 또 우리가 감사의 생활을 하는데 아까 말했잖아요. 낙헌제를 드리니까 기적이 일어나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막 응답해 주시고, 또 우리가 역대하 이십 장에 보면 삼개국이 치러왔을 때에 성가대복을 입혀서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니까 하나님이 막 복병을 주고 그 삼개국을 다 물리쳐 주시잖아요. 여러분, 이번 우리 에, 이제 가을이 시작됐는데 여러분들이 항상 여러분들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게 뭡니까? 세상에서는 바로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될 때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로 축복해 주실 겁니다.
네.
우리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하나님께